오늘은 소액대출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이자 없이 대출이 가능한 방법을 공유해 드릴 건데요. 바로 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100만원 정도 소액대출을 찾으신다면 1금융권 상품을 쉽게 접하실 수 있는데 서류, 심사 과정이 까다롭기도 하고 다양한 이유로 거절되기도 하는 게 이 소액대출 상품들이죠. 그래서 결국은 2금융권, 3금융권으로 넘어가 비싼 이자로 소액대출을 받는다거나 신용점수에 악영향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 방법으로 이자 없이 100만 원은 손쉽게 구하실 수 있는데 바로 한국뱅크연합의 소액대출 비상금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한국뱅크연합이 어떤 곳인데 무이자로 돈을 빌려주지? 하시는 분들 과정을 자세히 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텐데요. 우선 한국뱅크연합은 정식 상품권 매입업체입니다. 여러분께서 휴대폰 소액 결제를 통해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신 다음 한국뱅크연합에 즉시 판매하여 현금을 입금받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보통 소액 결제 한도가 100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상품권을 구매해 판매하면 10%의 수수료를 제외한 뒤 90만 원을 입금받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무이자라고 하면서 수수료가 발생한다고? 거짓말이네 라고 생각이 드셨다면 잠시만 멈춰주세요. 무이자로 쓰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요즘은 모바일 상품권을 10% 할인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곳들이 많아지면서 100만원치 상품권을 90만원에 구매한 다음 이 100만원치 상품권을 한국뱅크연합에 보내주시면 바로 90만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별도 수수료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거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한국뱅크연합 홈페이지 링크로 접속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상품권을 할인해서 구매할 수 있는 곳과 이용 절차까지 자세하게 안내드리고 있으니 365일 24시간 언제든지 신청이 가능한 한국뱅크연합의 소액대출 비상금 서비스로 무이자 소액대출 문제를 해결해 보시길 바랄게요.